오늘 하나님께서 주신 말씀은 사무엘상 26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사무엘상 26장 1절에서 12절, 사무엘상 26장 1절에서 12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제가 봉독해 드리겠습니다. 십사람이 기브아에 와서 사울에게 말하여 이르되 다윗이 광야 앞 하길라산에 숨지 아니하였나이까 하매 사울이 일어나 십광야에서 다윗을 찾으려고 이스라엘에서 택한 사람 3,000명과 함께 십광야로 내려가서 사울이 광야 앞 하길라산 길가에 진친지라. 다윗이 광야에 있더니 사울이 자기를 따라 광야로 들어옴을 알고 이에 다윗이 정탐꾼을 보내어 사울이 과연 이른 줄 알고 다윗이 일어나 사울이 진친 곳에 이르러 사울과 넬의 아들 군사령관 아브넬이 머무는 곳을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웠고 백성은 그를 둘러 진쳤더라. 이에 다윗이 헷사람 아히멜렉과 스루야의 아들 요압의 아우 아비새에게 물어 이르되 누가 나와 더불어 진영에 내려가서 사울에게 이르겠느냐 하니 아비새가 이르되 내가 함께 가겠나이다. 다윗과 아비새가 밤에 그 백성에게 나아가 본즉 사울이 진영 가운데 누워 자고 창은 머리 곁 땅에 꽂혀 있고 아브넬과 백성들은 그를 둘러 누웠는지라. 아비새가 다윗에게 이르되 하나님이 오늘 당신의 원수를 당신의 손에 넘기셨나이다. 그러므로 청하오니 내가 창으로 그를 찔러서 단번에 땅에 꽂게 하소서. 내가 그를 두 번 찌를 것이 없으리라 하니 다윗이 아비새에게 이르되 죽이지 말라. 누구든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은 자를 치면 죄가 없겠느냐 하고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장에 나가서 망하리라. 내가 손을 들어 여호와의 기름 부음 받은 자를 치는 것을 여호와께서 금하시나니 너는 그의 머리 곁에 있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가자 하고 다윗이 사울의 머리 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아멘. 오늘 말씀을 통해서 보면 24장에서 사울을 죽일 수 있는 순간에 옷자락만 베어내고 25장에 나발에게 무시를 당하던, 수치를 당하던 다윗이 잠깐 흔들리고 원수를 스스로 심판하려고 하는 심판 자리에 가려 했던 다윗이 다시 26장에 와서 또 사울을 죽일 수 있는 기회를 가졌을 때 이전과 좀 다른 그런 모습으로 조금 더 성숙되어져 가고 있는 이 모습을 저희들이 보게 됩니다. 25장에서 다윗은 아비가일을 통해서 적어도 하나님께서 내 편이 되셨구나. 아비가일을 통해서 무모하게 전쟁을 하려고 하는 나를 막아주시고, 아비가일을 통해서 적어도 세 가지 정도는 하나님의 뜻이 어떤 것인지를 구체적으로 들었습니다. 저희들은 주일에 이 말씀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나눴는데요. 첫 번째는 무엇이었습니까? 지금 내가 하는 전쟁은 하나님의 전쟁이다. 여호와의 전쟁이다 라는 것을 깨달았어요. 이방인들과 하나님의 이름으로 싸우는 전쟁이고, 어떻게 보면 내 안에 있는 이 교만한 마음, 이기적인 마음과 싸우는 영적 전쟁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러니 사울을 무모하게 죽일 필요가 없다. 하나님께서 기름 부음 받은 자는 하나님께서 책임지실 것이고, 자신도 하나님께 기름 부음 받은 자로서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달았죠. 두 번째는 뭐였습니까? 하나님께서 자신을 생명싸개 속에서 보호해 주시고 생명책에서 하나님의 언약 가운데 세우신 하나님의 그 약속, 그 약속을 하나님께서 책임지고 지켜주실 것이다 라는 것을 깨닫게 되고요. 반면에 자신을 공격하는 악인에 대해서는 하나님께서 물매에 싸서 던져버리실 것이다 라는 것을 아비가일의 입을 통해서 확신하게 됐습니다. 그러니 사울이 지금 자신을 죽이러 이 십광야에 와 있지만 결코 사울을 해야 할 이유가 없는 것이죠. 10절에 보면 그래서 아비새에게 이렇게 말을 합니다. 다윗이 또 이르되 여호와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여호와께서 그를 치시리니 혹은 죽을 날이 이르거나 또는 전쟁에 나가서 망하리라. 하나님께서 갚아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책임져 주실 것이다. 하나님께서 악인은 물매에 던져버릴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다라는 것을 다윗이 확인하는 것이죠.
그래서 이번에는 창과 물병만 가지고 옵니다. 24장에서는 다윗의 입었던 의복의 옷자락의 일부를 베어내죠. 그리고 나서도 마음이 찔렸어요. 그런데 이번에는 그렇게까지도 안 합니다. 다윗은 사울에게 손도 안 댑니다. 그냥 창과 물병만 가지고 오는 것이죠. 하나님이 내 편이라는 것을 알았기 때문에 이제 좀 넉넉한 마음이 좀 드는 것 같아요. 다윗이 이전과 좀 다르게 그냥 가감하게 사울이 있는 곳으로 가서 그 가지고 있는 물병만 가지고 오는 겁니다. 이전과 좀 다르죠. 상황도 좀 많이 달라졌어요. 이전에는 자신이 숨어있는 동굴에 사울이 들어왔다면 이제는 사울이 있는 곳에 가감하게 가서 그곳에서 물병만 가지고 오는 겁니다. 이 많은 이 사울을 대하는 다윗의 모습이 여유가 있다라는 것을 좀 알 수가 있어요. 왠지 25장에 하나님의 말씀을 들은 이 다윗이 조금 더 이제는 하나님 은혜 가운데 왕으로서의 모습을 또 왕으로서의 갖춰야 될 인격적인 부분이 점점 점점 갖춰져 가고 있다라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의 백성들의 인격을 책임져 주시고 인도해 주고 계시다라는 것을 저희들은 이 다윗을 통해서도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에 분명하게 물병만 가지고 오는 것을 통해서 이렇게 하나님께서 또 내러티브의 말을 통해서 확인시켜 줍니다. 다윗이 사울의 머리곁에서 창과 물병을 가지고 떠나가되 아무도 보거나 눈치채지 못하고 깨어있는 사람도 없었으니 이는 여호와께서 그들을 깊이 잠들게 하셨으므로 그들이 다 잠들어 있었기 때문이었더라. 하나님께서 그 상황을 만들어 주셨다라는 것을 내러티브를 이끌어가는 그 입을 통해서 분명하게 확인시켜주고 있습니다. 저희들 또 이런 부분은 또 중심적으로 잘 집중해야 됩니다. 이 이야기를 진행하는 자가 분명하게 이렇게 딱 확인시켜주는 부분은 또 확신 있게 하나님께서 확인시켜준다라는 것을 저희들이 깨달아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의 자녀들이 무엇을 바라보고 살아야 될지, 어떠한 관점을 가지고 세상을 살아야 될지를 깨닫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의 자녀가 이 세상을 살아갈 때, 하나님이 원하시는 방법대로 살아갈 때 다윗처럼 그렇게 화려하지 않을 수 있어요. 어떻게 보면 나발 같은 자들에게 무시당할 수도 있죠. 좀 넉넉하고 세상적인 방법으로 그렇게 자기 교만에 사는 자들이 믿는 자들을 참으로 어리석다라고 그렇게 말할 수도 있어요.
세상의 주인이 물질이고 세상의 주인이 권력이고 세상의 주인이 힘인데 그 힘에 굴복하지 않고 사는 자들에 대해서 나발이 말한 것처럼 그 주인에게서 떠난 종들이 있더라라고 말할 수 있단 말이에요. 아, 그렇게 세상의 종들에게 복종하지 않으면서 사는 어리석은 자들이 있더라라고 말할 수 있단 말이죠. 나발처럼. 그러나 다윗은 그러한 삶 속에서 하나님이 어떻게 자기를 책임져 주신지를 알고 있었고 깨닫게 되었기 때문에 이제는 그럴지라도 흔들리지 않은 것처럼 저희들도 세상에 살아갈 때 세상의 노예가 되지 않고 사는 것에 대해서 불안할 필요가 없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게 되는 거예요. 오늘 말씀 보십시오. 아무리 세상의 권력을 가지고 3,000명을 데리고 왔을지언정 하나님이 그들을 잠들게 하면 아무런 소용이 없는 겁니다. 사울을 보호해주는 3,000명이 사울을 아무리 둘러쌀지언정 그들을 잠들게 하면 다시 와서 뭔 짓을 하더라도 깨닫지 못하는 거예요. 오늘 이러한 말씀을 통해서 저희들은 다시 한번 이 세상의 주권자이신 하나님의 자녀답게 사는데 부끄러워하거나 연약하거나 나약하지 않은 모습 속에서 담대하게 승리하시면서 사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오늘 또 보니까요, 저희들이 이런 부분을 깨닫게 돼요. 주권자이신 하나님이 다윗보다 항상 앞서 행하고 계시다라는 것을 저희들은 다시 한번 깨닫게 됩니다. 아무리 사울이 다윗을 죽이려 한들 하나님께서 다윗에게 알려주시고 또 잠들게 해주시고, 그저 다윗은 하나님이 만들어주신 그 무대에서 한 걸음 한 걸음 하나님만 따라가면 되는 것이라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광야를 나왔을 때, 가나안을 정복했을 때 사실은 하나님이 다 인도해 주시는 거지 않습니까? 구름 기둥과 불 기둥을 인도해 주셨고 가나안 땅에 먼저 들어가셔서 그들의 간담을, 그들의 마음들을 다 두렵게 녹여주시고 모든 것들을 앞서 행하신 하나님. 그저 이스라엘 백성들은 하나님이 말씀하신 대로 따라가기만 하면 되는 거였어요. 저희들도 마찬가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을 따라간다, 이 말은 무슨 뜻입니까? 하나님의 구름기둥과 불기둥을 바라보며 간다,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 산다 라고 말하는 것과 같은 것이죠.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서 한 걸음 한 걸음 순종하며 갈 때 하나님께서 이미 약속하신 그 약속이 이루어지는 것을 저희들이 확인하는 것뿐입니다.
하나님이 이미 앞서서 그 말씀대로 살아갈 때 그것을 다 이루셨을 것이다 라는 것을 말씀하셨고, 저희들은 이미 앞서가신 그 하나님의 말씀을 따라가며 그것을 확인하는 거예요. 오늘 다윗이 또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한 걸음 한 걸음 왕의 자리로 가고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오늘 하루 우리가 오늘 이 사울을 대하면서 더욱더 넉넉하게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의 뜻 가운데 순종하는 다윗의 모습을 통해서 저희들의 모습이 다윗과 같은 삶으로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오늘 하루 말씀 따라서 살아갈 때 이미 앞서가신 하나님을 경험하시기 바랍니다. 저희들 앞서서 모든 것을 다 이루어가고 계신 하나님, 그 하나님, 이 만물을 우리가 사는 삶을 순간순간, 아니 한순간 놓지 아니하시고 1초라도 놓으시면 저희들은 그런 은혜 가운데 살 수 없지 않습니까? 우리를 주관하고 계시는 그 하나님, 그 하나님께 순종하는 그런 복된 하루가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제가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 다윗을 통해서 저희들이 또 어떻게 살아야 될지 하나님께서 말씀해 주셨습니다. 만물의 주권자는 하나님이시고 저희들보다 앞서서 행하시고 계시며 저희들은 그 앞서 행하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한 걸음 한 걸음 나아갈 때 저희들의 인생을 책임져 주시고 아무리 3,000명의 군사가 달려들지라도 넉넉하게 이기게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오늘 하루도 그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며 승리하는 복된 하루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